법원으로부터 지급명령을 송달받게 되면 채무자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즉, 지급명령 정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 이내에 지급명령에 대한 이의를 하지 않으면 그대로 확정이 되는 거죠. 이의를 하게 되면 지급명령이라는 독촉사건은 본안사건으로 넘어가서 소송 절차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. 그와 같이 지급명령에 대해서 이의를 할 때는 이의신청서를 제출해야 됩니다. 자, 지급명령의 이의신청서는 간단합니다. 법원으로부터 받은 지급명령서에 사건 번호를 기재하고 채권자, 나한테 돈을 지급해 달라라고 지급명령 신청한 사람을 채권자라고 하죠. 채권자, 채무자, 인적사, 이름을 기재하고 그 다음에 채무자의 전화번호 같은 연락처를 기재합니다. 그래서 이 독촉 사건에 관하여 채무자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 일 지급명령을 송달받았으나 이에 불복하여 이의신청을 합니다 라고 기재하는 것이죠. 그리고 밑에 신청하는 날짜, 지금 지급명령 받은 당일날 바로 이의신청을 한다면 같은 날이 되겠죠. 위 채무자 함께, 그리고 지급명령을 발송한 법원 앞으로 해서 이렇게 지급명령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는 것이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급명령 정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 이내에 제출하여야지 확정이 되지 않고 본안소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의신청을 하시게 되면 이의신청과는 별도로 상대방이 주장하는 사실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. 그것은 보통 지급명령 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제출하면 되는데, 지급명령에 대한 이의신청서와 함께 제출해도 되고 이일부터 한 이후에 차근차근 상대방의 주장 사실에 대한 답변 내용을 기재해서 답변서를 제출하게 되면 그 이후에는 정식적인 소송 절차가 진행이 되는 것이죠.